2021 서울장미축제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지난 13일부터 중랑구 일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는 장미가 가장 활짝 피는 개화기라고 하는데요. 류경기 중랑구청장 연결해 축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장미가 만발했습니다. 이 코로나19 상황에서 장미축제 개최 여부를 두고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먼저 축제 개최라는 어려운 결정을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예, 작년 1월에 코로나가 처음 확진이 되면서 그 이후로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여 전혀 그 행사와 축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1년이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 위로와 감사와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를 서로 나누기 위해서 장미축제를 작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뭐 이게 수림대공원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장미가 보시는 대로 아주 만발해 있습니다. 이 장미를 보시면서 그동안 힘들었던 부분 서로 위로하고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코로나의 종착역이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서로 희망을 나누는 그런 장미 축제로 준비를 했어요. 근데 보시는 대로 이렇게 대규모 모임 축제로는 저희들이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이렇게 동별로 작게 나누어서 모이는 형식으로 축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네, 올해는 특히 지난해 설립된 중랑문화재단이 축제 전체를 맡아 기획하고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구청이 개최했던 과거와 달리 차별화된 부분이 좀 있을까요?
예, 이제 문화재단이 작년이 설립이 돼서요, 중랑 문화를 전문적으로 이렇게 진행할 수 있게 돼서 큰 힘이 되고 있는데요. 재작년까지만 해도 구청 직원들이 전부 여기 행사에 투입이 됐었어요. 그것은 장미축제를 찾는 분들이 200만 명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안전이나 이런 행사나 이런 관리에 전부 공무원들이 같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만은, 이제 공무원들이 지금 코로나 잡느라고 여념이 없습니다. 우리 그 소독도 해야 되고 방역해야죠. 또 백신 주사 맞아야죠. 이런데 전부 투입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문화재단이 없었다면 이 장미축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문화재단이 이렇게 축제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 큰 그 차이고요. 그리고 이제 문화재단은 그 표재순 이사장님과 유재현 그 총감독님을 포함해서 이 축제와 문화에 대해서 전문적인 식견이 있는 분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축제를 제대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기반도 마련된 점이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올해 서울장미축제 예전과 같은 대규모 행사 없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소소하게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까?
예, 예전에는 우리가 모임이 자유스러웠을 때는 여기에서 아름다운 장미를 천만 송이를 전부 구경하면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먹고 이런 그 즐거움을 나눴는데요.
예.
지금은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여기에는 장미가 지금 천만 송이가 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용조용 띄엄띄엄 장미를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축제는 중랑구에 지금 16개 동이 있습니다. 16개 동별로 작은 장미 정원을 만들어서 주민분들이 모여서 장미의 아름다움을 감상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감사드리는 그런 형태로 축제를 마련했고요. 그리고 이번 축제는 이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중소소상공인들, 또 꽃집, 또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분들과 연결해서 그분들 홍보도 해드리고 또 참여도 같이 하는 그런 형태로 이번에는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코로나19로 지친 주민들께 장미축제 개최와 더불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리 40만 중랑 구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 시민 여러분, 얼마나 좀 힘든 시간을 지금 보내고 계십니까? 여기 중랑천 장미공원에 오시면 장미가 천만 송이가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시간들 서로 위로하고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코로나를 이겨내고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기를 앞두고 서로 희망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힘내시고요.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미공원에서 조용히 한번 들러서 장미 아름다움도 꼭 한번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코로나 속에서 방역 수칙 잘 지키면서 주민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힐링 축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구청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중랑구에서 개최되고 있는 서울장미축제, 류경기 중랑구청장에게 들어봤습니다.